안녕하세요. 주거복지 칠 기 기자단입니다. LH 전세임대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LH 전세임대제도가 무엇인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고 공인중개사분의 LH 전세임대제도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H 전세임대를 검색하시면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가 나옵니다. 아래쪽에 전세임대 사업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LH 전세임대는 LH가 기존 주택에 전세 계약한 후 무주택, 저소득층 계층에게 재임대하는 제도입니다. 공급 대상과 대상주택, 전세금 지원, 한도액이 나와 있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취약계층 등 다양한 주거 지원이 있습니다. 신청 및 지원 방법은 입주 신청을 LH 청약센터에서 하시고 입주자 대상이 되는지 자격조회를 하고 입주자 대상이 된다면 전세임대가 가능한 주택을 물색해서 결정하고 권리분석을 통해 전세 가능 타당성을 본 후 통과가 된다면 전세 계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LH 전세임대에 대한 전문가 인터뷰입니다.
어, 수원에서 개업공인중개사 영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약 팔 년 정도 되지. 두 명 정도가 보통 뭐 그 정도 와서 상담하고 가고 또 전화상으로 상담하고 그러지. 요즘에는 젊은 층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계층들이 많고, 그다음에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한, 이제 많지는 않지만 간혹 이렇게 물어보죠. 그 젊은 친구들은 이제 그 LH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을 해서 안내받고, 그 다음에 그 어르신들은 이제 나이 드신 컴퓨터가 약하니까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안내를 받으면 돼요. 음, LH에 대해서 장점, 저렴한, 입주자가 저렴한 돈으로, 어, 좋은 주거 환경을 할 수 있는 것이 그게 장점이라고 보고, 두 번째가 뭐냐면 중개 보수를 LH에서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도배장판도 LH에서 지원해준다는 것, 이것이 장점이라고 보면 돼요.